3월 21일 박지윤 씨가 자신의 SNS에 올린 경기도 가평 가족 여행 사진이 문제가 됐습니다. 지금 같은 시기에 자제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한 누리꾼의 글에 박지윤 씨의 생일이 3월 23일이에요. 그리고 사진을 게시한 날이 3월 21일이거든요. 생일을 맞이해서 리조트에 여행을 간 건데
요즘 이래라 저래라 프로 불편녀들이 왜 이렇게 많아. 자기 삶이 불만이면 제발 스스로 풀자. 남의 삶에 간섭 말고라고 일부 누리꾼들을 프로 불편러라고 표현한 게 좀 문제가 된 것이죠.
악플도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. 자기한테 상처가 유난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아이들이 좀 그렇거든요. 왜냐하면 워킹맘은 일도 완벽하지 못하고 사실 가정도 완벽하지 못한 것 같아서 스스로 자괴감에 늘 시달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지적할 때 저는 제일 약점인 거예요. 해외 프로그램 때문에 가면 애기들이 불쌍해요. 근데 그걸 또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저도 또 얘기해야 되는 또 성격이고 이제 댓글을 남기는 거예요.
3월 21일.